동영상 사이트에 올라온 한 영상입니다. 남성이 버너를 이용해 후라이팬에 고기를 굽습니다. 촬영이 이뤄진 곳은 홍성 용봉산의 한 전망대. 취사를 해서는 안 되는 장소입니다.
등산객 편의를 위해서 데크를 설치를 많이 해놨는데 그 위에서 이제 비박을 하시고 그러는데 밤에 길다 보니까 취사도 하시고 음주도 하시고 흡연도 하시고 거기다 버리고.
최근 가을철 등산객이 늘면서 산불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최근 십 년간 충남에서 발생한 산불의 원인을 보면 입산자 실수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등산객이 많아지는 십일월부터는 가을철 산불 조심기간이 운영됩니다. 이 기간 입산 통제구역에 허가 없이 들어가거나 화기와 인화물질을 갖고 산에 오르면 십만 원, 또 산에서 불을 피우면 삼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.
산에서는 절대로 불을 피워서는 안 되며 산에 가실 때에는 라이터나 버너 등 화기물을 소지하지 마시고 지정된 장소가 아닌 곳에서는 취사나 야영 또는 흡연을 삼가 주시기 바랍니다.
산불 조심 기간 동안 충남도는 시군 등 이백십육 개 기관에 산불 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산불 감시원과 진화대를 운영해 단속에 돌입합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